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유, 이렇게 라울 좀 보세요. 오늘은 제가 데리고 있는 저 키핑하고 있는 키핑동에 와서 지금 이렇게 아가들을 쭉 찍고 있어요. 오늘 저, 저번에 제가 살충제 약은 줬거든요. 근데 오늘은요, 살균제 약을 좀 주려고 이렇게 와가지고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 이렇게 와서 보면은요, 이렇게 애기들이 이렇게 이뻐요. 엄청 예쁘죠? 요, 요, 여기, 여기 타란툴라 좀 보세요. 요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타란툴라. 엄청 예뻐요. 얘 좀 보세요. 저번에도 제가 얘 아마 슬쩍 비춰진, 비춰드린 적 있을 거야. 얘가 피가루스 크림이거든요. 피가루스 크림. 아유, 내 이름 잘. 얘가요, 저한테 와가지고 얘가 어디서 사왔냐면 모란장에서 국민이 사다가 요렇게 길른 거예요, 지금. 모란장에서 그때 나 처음에 저 다육이 막 저기 드릴 때, 다육이 시작할 때요. 그때 국민이 사다가 모란장에서 이렇게 길렀는데요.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엄청 이뻐요. 아주 그냥 와서 보면은 아주 요렇게 자라는 애들 보면은 너무 아주 귀엽고 아주 예쁘고, 아유, 네, 신기합니다. 요렇게 자라고 물드는 거 보면은. 네, 살균제 약을 좀 칠게요. 얘, 얘예요, 얘. 얘가요, 무름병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자리에, 요 자리에 요렇게 있었거든요. 요렇게 있었던 아이가 여기 잎장이 하나가 노래가지고 물 찬 것처럼 노래가지고 이상하다 하고 요렇게 봤더니 요렇게 물른 거예요. 물러서 지금 요렇게 지금 떼어내고 여기는 긁어내고 마데카솔을 뿌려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말르라고. 근데 여기가 또 이렇게 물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살균제약을 치려고 합니다. 얘 농약이죠. 살균제 농약. 네, 얘를 열 배 희석해서 주는 거더라고요. 저희 설명서를 보니까. 그래서 열 배를 희석해서 이렇게 물에다 타서, 저는 저기 다육이가 좀 저기 물이 저 물고파해요. 그래서 그 위에다 그냥 물을 쭉쭉 주려고 조금 연하게 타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주려고 합니다. 다육경이죠? 얘는요, 살균, 살충, 살균 해독 이게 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저기 저 약치고 또 해독도 되라고 얘도 좀 섞어서 줘요.
여기 얘는요, 영양제예요. 영양제. 영양제. 이렇게 조금 약간 약하게, 진, 너무 진하게 하면은 약도 진하고 뭐 얘도 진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살짝 이렇게 약하게 타서 이렇게 줍니다. 이쪽엔 물을 받아야겠네요. 저는 요렇게 약을 다 줬잖아요. 약 주고요. 그 약해 입지 말라고 위에다 살짝 물을 뿌려주고 가요. 그렇게 하니까는 아직까지는 제가 한 방법이 그 저기 뭐야 약해를 입지 않더라고요. 저번에 내가 언제 한번 그 말씀드렸지요. 네, 저기 약 주고 나는 할 일 다 했다 그러고 갔는데 와보니까 약해 입어가지고 네, 잎장이 다 꺼뭇꺼뭇하고 막 얼룩지고 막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위에다 살짝 물을 뿌려주고 가니까 약해를 그 저기 뭐야 그런 그런 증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주고 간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 주듯이 위에다 쭉쭉 줄 거예요. 그 저기 뭐야 애들이 제가 가끔 오니까 얘네들이 물고파예요. 그래서 물, 주, 물 주듯이 그렇게 쭉쭉 이제 네, 살균제를 뿌려주고 갑니다. 제가 먼저는 분무기로 해서 줬는데요. 어우, 분무기로 했더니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물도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탄물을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물 주듯이 이렇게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물도 주는, 주고 약도 치고 그러죠. 약을 줄 때 요 잎장에만 주시지 말고요. 여기 흙에도 듬뿍 그렇게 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저기 제 방법인데요. 그냥 제가 기르는 스타일인데 그냥 이렇게 물고파 할 때, 애들이 물고파 할 때 약을 저기 좀 연하게 타가지고 듬뿍 줘요. 이렇게 듬뿍 준답니다. 그러면 물도 주고 약도 주고 그러죠. 요 약이 또 저기 깊이 이렇게 물 있는 대로 들어가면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요런 방법으로 물을 준답니다. 이렇게. 그럼 물 주는 것처럼 이렇게. 어머, 휴밀리스 왜 이렇게 이뻐졌대? 어, 네, 이쁩니다. 꽃대가 막 슝슝슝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물 줘요. 이렇게 약도 주고 물도 주고. 아유, 다육이 기르면서 재밌어요 아주. 아유, 네온나이트 보세요. 요렇게 이뻐요. 요런 애들이 약을 잘못 치면은 잎장이, 요런 애들 잎장이 얼룩이 지더라고요. 제가 한번 그렇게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 주고요. 이제 어느 정도 약을 거진 얘네들이 흡수를 했다 싶으면은요, 물을 살짝 위에다 줘요. 여기 고여있는 물, 약물 그런 거 좀 씻겨 내려가고 그러라고 살짝 저는 물을 주고 가요. 여기가 키핑이라 또 여기 저 환풍기를 틀어놔 가지고 금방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요게 이제 약, 약 입은 거가 약물이 그냥 마르니까 그렇게 저기 얼룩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조금 있다 또 물을 살짝 준답니다. 음, 다음에도 이렇게 줘야겠어요. 엄청 편하고 좋네요. 분무기로 그냥 쭉쭉 분무기로 주려고 그랬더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팔도 아프고 그랬었는데. 뭘로 해요? 뭘로인데 이렇게, 아니 얘 뭘로 가요? 입, 입장이 통통해가지고 잘 무를 것 같으잖아요. 얘 나한테 와가지고 지금 삼 년째, 햇수로 삼 년이에요. 햇수로 지금 삼 년째 이렇게 있는데요. 어, 얘네들은 하나도 안 갔어요. 작년에 그 더위에도 안 가고 추워도 잘, 저, 잘 크고 아주 까탈 부리지 않고 그렇게 잘 저, 견뎌주네요, 얘네들. 제가요 처음에 저기 드림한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요 멀로를 드림을 했어요. 그렇게 드림을 해, 해서 저기 보내드렸는데 멀로 그때 드림 받으신 분들 궁금하네요. 잘 지금 잘하고 있나요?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는요 하나도 안 보내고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답니다. 멀로가 이렇게 까탈 부리지 않고 잘 크고 있네요. 좀 보세요. 타이니 버건디 이렇게 귀여워요. 예쁘죠? 아주 조그만 꼬맹이 분에다 심어줬거든요. 근데 잘 퍼지질 않고 저렇게 귀엽게 저러고 있네요. 아유, 얘는 내가 늘 귀엽다고 하는 애, 베이비 핑거. 아유, 물도 얘는 이쁘게 들어요. 아주. 보세요. 얘는 우각 금인데요. 노랗게 금색이 나왔었는데 요렇게 지금 색감이 요렇게 변했답니다. 어머, 미파인데 얘는 가장자리에 살짝 지금 핑크빛이 도네요. 미파 꽃도 그렇게 이쁘잖아요. 얘는 히에라인데요. 어머, 잎장 가장자리 저 펄 좀 봐. 어머야, 펄이 그냥 번쩍번쩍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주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은요, 아가들이 다 그렇게 이뻐요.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볼 때는 잘 모르겠는데, 요렇게 지금 하나하나 요렇게 요런 거 주면서 하면은, 어머, 얘는요, 얘는 저기 오층 탑 갠데요. 얘도 참 물을요 일 년 내 물을 안 줬는데도 얘가 안 죽고 살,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 해줬더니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다 아가도 치고 있네. 어머나. 어머, 얘 엄청 강하더라고요. 분도 아주 우습게 생긴 분에다가 그렇게 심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놔뒀는데도 죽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어머 세상에 요렇게 잘 크고 있네. 특엽옥정이에요. 특엽옥정인데 자고 나오는 거 보세요. 숑숑숑 이렇게. 얘도 저기 제가 처음에 저, 저 초보 때 달기 할 때 얘도 모란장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모란장 가서 그때 한테 엄청 아주 양손으로 그냥 꽉꽉 차게 그렇게 봉다리 두 봉다리 들고 왔답니다. 네, 새벽에 아주 그냥 기차 타고 가가지고 새벽 첫 차 기차 타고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들고 온 아이예요. 근데 요렇게 지금 요렇게 지금 자구치고 요렇게 요렇게 크고 있어요. 음, 햇볕을 너무 받았나? 예쁘죠? 애, 아가들이 이렇게 물 주면서도 하나하나 보니까 아주 예쁘네요. 얘는 진주 목걸이요. 제가 여기 대머리 진 것처럼 여기 흙이 다 보였잖아요. 줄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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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여기는 헝하니 흙이 보여가지고 안 이쁜 거예요. 무슨 대머리 진 거 마냥 그렇게 흙이 보여서. 그래서 제가 얘 적심해서 여기다 꽂아요 하면서 얘 보여드렸었죠. 근데 지금요 이렇게 이렇게 다, 다 나와가지고 어머 얘도 저기 그렇게 잎꽂이가 잘 되고 저 뭐야 삽목 삼 저것도 잘 돼. 적심해가지고 꽂았는데 그냥 꽂, 이, 요, 여기다 그냥 꽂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다 메꿔졌잖아요. 이렇게. 어머 얘도 그렇게 또 까탈 부리지 않고 그렇게 잘 크네요. 얘는 펜던스가요 어느 날 잎장이 다 떨어져 가지고 요, 요렇게 지금 다 마르고 잎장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얘는 가는 애인가 어떡하지? 그래서 물에다 푹 담궈 놓고 한참을 담궈 놨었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 요렇게요. 그러면서 요런 데서 또 자구도 쳐. 자구도 치는데 요, 요, 요런 데 자구 치는 거 지금 못 보여드려요. 요런 데서 요렇게 자구 보이시나? 요런 데 요렇게 자구 치는 거 요렇게 요 자구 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어머 아가들은요 다 저기 뭐야 뿌리만 뿌리만 살아있으면 다 이렇게 살아서 나오더라고요. 뿌리만 죽지 않으면 돼요. 어떤 밴섬이에요. 봄에 한참 꽃 펴서 보여주고요. 지금은 요렇게 지금 네 통통하게 그렇게 있습니다. 얘는요 덴트라잼인데요. 덴트라잼 물드는 거 보세요. 요렇게 이쁘죠? 덴트라잼이에요. 어우 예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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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요 얘 좀 보세요. 얼마나 이뻐요. 얘 석연화예요. 석연화인데 이렇게 통통하면서 요렇게 이쁘죠? 어머 아가들 지금 너무너무 이뻐. 얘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예요. 근데 통통하니 이렇게 이쁘죠? 여기 얘, 얘는요 얘는 C 플러스예요. 근데 얘가요 파스텔 톤으로 그렇게 이쁘게 또 물이 들어서 그렇게 이뻐진답니다. 묵은둥이가 되면은요 얘 엄청 이쁘더라고요. 네, C 플러스예요.
요 홍매화 물든 것 좀 보세요. 홍매화 너무 이쁘죠? 요렇게. 그래서 홍자가 들어갔나? 네, 홍매화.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얘 좀 보세요. 얘가 페리도트. 얘는 철화야. 얘는 페리도트고요. 그냥 얘는 페리도트고 얘는 철화인데요. 페리도트가 물이 빨갛게 들잖아요. 근데 물이 빠져도 요렇게 요, 요 상태가 더 이상 안 빠지고 요러고 있어요. 요러고. 근데 여기서 이제 자기 철이 되면은 아주 그냥 빨개집니다. 그렇게 빨개진 거가 이제 조금 자기 철이 지나면 요, 요렇게 생겨요. 근데 요 상태에서도 물이 더 안 빠져요. 근데 나이 먹어가면서 애가 잎장이 점점 젤리빛이 나네. 아주 예뻐요. 얘는 샬루인데요. 물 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샬루. 어우, 너무 이쁩니다. 여기 얘도 보세요. 물 드는 거 보세요. 얘는 로사로아. 이거 철화예요. 철화. 여기도 철화, 여기도 철화, 여기도 철화. <laughs> 아유, 네, 재밌습니다. 로사로아 철화예요. 얘는 조이예요. 조이. 근데 요렇게 이쁘죠? 조이. 요렇게 조이가 있습니다. 어, 얘는 또 누군가? 아우, 얘 이름표 안 적으면 이름을 기억을 못해요. 얘는 독양갈매기인데 요렇게 이뻐요. 엄청 이쁘죠? 아주 예쁩니다. 여기 얘는요, 크라시언 라이언인데요. 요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거 보세요. 아주 예쁘죠? 얘는 크라운볼이라는 아이인데요. 얘가 조금 좀 저기 하더니 요렇게 깨어나가지고 지금 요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어, 네, 여기 루쭈도 보세요. 루쭈 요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요, 누단데 요렇게 색이 요렇게 요렇게 주황색으로 요렇게 물들었잖아요. 음, 얘는 메비나인가? 네, 메비나가 요렇게 또 물들어서 요러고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얘는 펑킨인데요. 요렇게 지금 통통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얘는요, 니크사나인데요. 제가 저번에 니크사나 잎꽂이 하나 애들 이렇게 따로 조그마한 꼬맹이 분에다가 옮겨 심었죠. 잎, 잎꽂이 하나 애들이요. 그 아이들이 얘가 이렇게 있으니까 목대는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자빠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잎장 요런 거 띄어서 잎, 잎꽂이 한 거예요. 요런 잎장 띄어서 요런 거 띄어서 잎꽂이 했는데 세상에 잎꽂이가요 전부 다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오 도 사 도 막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엄청 아주 그냥 또 착한, 착합니다. 착해. 요거 보세요. 여기서도 여기 잎장이 무거워가지고 요런 애 띄어서 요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세요. 여기 지금 키핑동에다도 요렇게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그냥 요렇게 여기다 얹어놨거든요. 흙에다. 근데 요렇게 이렇게 잎꽂이가 요렇게 잘 되고 있어요. 뭐 얘는 삼 도야. 얘는 이 도네. 아, 이 도 더 되네. 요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니크사나 아주 착해요.
백봉이에요. 네, 잎꽂이도 다 잘 되고 제가 그 영상 보여드려요. 목대에서 꽃대에서 이렇게 지금 자구 쳐가지고 이렇게 자란다고 제가 보여드렸죠. 근데 여기 엄마, 얘가 엄마거든요. 엄마가 여기 지금 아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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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달아가지고 아가 키우느라고 지금 엄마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 엄마 입장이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그냥 기를 거예요. 나중에 뭐 이제 이상 생기면은 여기 목대 어떻게 해가지고 뭐 맞춰서 심으면 되죠. 군생으로 그렇게 해서 키우면 되니까. 얘는 매직잼 골드인데요. 어머나, 어쩌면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어, 얘 세포토 그때 요거 삼천 원씩 데려갔나 봐요. 세포토를 사서 이렇게 지금 심은 아이인데요. 요렇게 이쁘게 지금 자라면서 요렇게, 요렇게 수형도 지금 이렇게 늘어지고 있어요. 저는 웬만하면 요렇게 수형 늘어지면은 요거 안 자르거든요. 그냥 수형 이렇게 길게 기르려고요. 그럼 나중에 얘네들이 목대가 굵어지면서 여기서 숑숑숑 숑숑숑 요렇게 나온답니다. 요렇게. 네, 아가들이 요렇게 나와요. 제가 목대 안 자르고 자란 아이 또 하나에 보여드릴게요. 얘요, 얘, 얘, 얘. 얘 좀 보세요, 얘. 아이고, 나 얘 볼 적마다 방울방울방울 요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방울방울 요렇게 요렇게 방울방울. 얘 저기잖아요. 블루빈스. 블루빈스인데 요렇게 지금 요러고 자라고 있어요. 제가 요 목대 쭉쭉 저기 베란다에서 목대 쭉쭉 웃자라가지고 그런 애 그냥 놔뒀더니 요렇게 지금 목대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요 끝에서 요렇게 아가들이 달렸는데 방울방울 해가지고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아, 요 보세요. 요렇게 귀여워요. 아주 귀엽죠? 그리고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쭉쭉쭉 내려와가지고 요, 요러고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잘 안 잘라요. 얘는 원종 프리티인데 얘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얘도 내려와서 원종 프리티. 근데 얘도 또 자라서 나, 내려오려고 그러네요. 얘는 원종 프리티예요. 여기 얘는요 덴트라잼인데요. 얘도 덴트, 얘도 보세요. 이렇게 여기 목대에서 지금 이렇게 달려갖고 있는 거 보세요. 어머, 여기서 자구를 얼마를 쳤나 모르겠네. 얘는 삼두야. 어머, 얘는, 어머, 얘도 삼두야. 어머, 이러, 이러고 이러고 여기서 이러고, 이러고 자구 치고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목대에서. 그러면서 이렇게 또 물까지 들어주니까 너무 예쁘네요. 예쁘죠? 저는 또 이, 이, 이러고 기른답니다. 네. 이렇게도 길러요. 아주 나 얘, 얘 보면 아주 너무 귀여운 거야. 이렇게 방울방울 산딸기 달린 것 마냥 요렇게 달려갖고. 얘는 비치우리다가 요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요 금옥이에요. 금옥. 요렇게 이쁘죠? 어, 예쁩니다. 아주.
니크사나가 여기도 있네요. 음, 네, 요렇게. 얘는 레드베리 그때 합식했잖아요. 지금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우리 레드베리 그때 다현아 선인장 사장님 엄청 많이 데려다가 판매하셨거든요. 요거 데려다 심으신 분들 어떻게 기르시고 계시나요? 제가 제 아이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제 아이는 요렇게 지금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자구도 치면서 아주 그냥 조그만하게 자구도 올라오면서 요렇게 이쁘게 지금 치고 있습니다. 얘는요 홍옥이잖아요. 홍옥도 그때 제가 데려다가 이렇게 심으면서 이렇게 저기 조금 더 데리고 올 걸 잘못했어요 그랬던 애잖아요. 근데 지금 요, 요 속에서 자구, 에이 뭐 자구 키우죠 그러면서 심었는데요. 자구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자라가지고 요러고 자라면서 지금 여기를 메꿔주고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가 좀 황했거든요. 이렇게 지금 메꿔주고 있습니다. 홍옥도 지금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어머, 너무너무 이뻐요. 네, 오늘은 제가요 저기 균제 약을 치면서 겸사겸사 물 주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제 거 찍어봤습니다. 네, 지금부터 다육이 또 저 뭐야 잘 관리를 하셔야 여름에 무탈하게 잘 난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